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제2의 월급 만들기의 여러분의 파트너 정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카카오 한번 모시겠습니다. 현재 시간 9월 9일 화요일 오후 6시 지나고 있습니다. 장을 마감을 했고요. 오늘 카카오는 전거래일 대비 음봉이지만 거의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고 종가 마감 59,400원에 마감했습니다. 변동성이 거의 없는 요즘입니다. 최근 카카오의 흐름을 보시면은 주주님들 지금 매우 답답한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매일매일 장중에 그리고 또 마감 후에 최신 기사나 언론 이슈들이 있을 때 밤낮을 가리지 않고 카카오에 대한 단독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이끌고 있는 소통방에서도 지금 현재 카카오 갖고 계신 주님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제일 많이 아마 비중을 차지하는 게 카카오 주주님들이랑 아마 삼성전자, 그리고 에코프로, 포스코홀딩 이런 2차전지 관련주 갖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삼성전자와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4, 5회 정도는 매일매일 이렇게 정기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하냐면요. 제가 기업 회원으로 외국계 증권사들의 리서치 보고서를 계속 정기적으로 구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유료로 이런 것들 보기 힘드시기 때문에 제가 대신 구독해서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제가 여기 오늘도 카카오 모건스탠리 9월 8일에 나온 최근 보고서, 어제 보고서 이렇게 한글 요약본 첨부해 드렸습니다. 제일 먼저 이 소통방에 계신 주주님들께 보고서와 이슈 그리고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좀 더 빨리 소식 접해 보실 수 있고요. 오늘 JP모건에서 나온 리서치 보고서, 카카오 리서치 보고서 좋은 내용 많이 있습니다. 우리 카카오 갖고 계신 주주님들 놓치지 않고 이 소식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아래에 제목줄 밑에 좋아요 따봉 그림 한 번씩만 지금 눌러주시면은 제 영상이 유튜브에서 많이 노출되면서 함께 다른 주주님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댓글도 여러분 다실 수 있도록 제가 열어놨으니까요. 여러분 카카오 지금 너무 힘든 구간에 있지만은 앞으로 우리 카카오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그런 에너지를 축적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다음 파동에서 우리 얼마까지 목표가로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지 한 번씩 댓글 달아주시면서 우리 카카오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 한번 힘내시라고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우리 카카오 JP 모건 어제 나온 보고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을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간단하게 제가 원문을 한글로 이렇게 번역해 놓고 정리해 놓은 건데요. 2025년도 9월 3일 그리고 5일까지 홍콩에서 열린 골드만삭스 아시아 리더스 컨퍼런스에서 카카오 CEO 정신아 그리고 CFO 신재현이 9월 3일, 4일 양일간 행사에 참석해서 카카오톡 리뉴얼과 AI 전략을 중심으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단순한 기능 업데이트를 넘어서 광고 수익 확대와 AI 대중화라는 큰 그림으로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 내용을 제가 이해하기 쉽게 원본을 해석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골드만삭스의 투자 전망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골드만삭스는 카카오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유지하면서 12개월 목표 주가로 86,000원, 현재 지급 59,200원이라고 봤을 때 12개월 목표 주가가 86,000원이면은 약 43.3%의 상승 여력을 내다봤습니다. 어마하죠. 그래서 이번 리뉴얼의 핵심 변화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서 지금 친구 탭의 피드형 전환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요. 친구 탭을 인스타처럼, 여러분들 인스타 이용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진과 영상을 피드 형태로 바꾸고 사용자 체류 기간을 20% 정도 대략적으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카카오톡에 접속하는 시간이 는다, 체류 시간이 는다는 것은 그만큼 광고 수익을 크게 확대된다, 실적이 개선된다랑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광고 수익을 크게 확대하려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스텝, 숏폼, 숏비디오 탑재. 연말부터는 사용자의 직접 업로드를 통해서 콘텐츠 중심의 새로운 플랫폼으로 진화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아직 체감적으로 어떻게 바뀔 건지에 대한 내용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리뉴얼을 핵심 변화를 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중요한 게 AI 전략이잖아요. 어떤 내용들이 있느냐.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챗GPT가 어떻게 카카오톡에 탑재되느냐. 요거를 좀 보셔야 되는데, 그룹 채팅 내 행동 실행 지원, 오픈AI 기반의 에이전트가 도입된다고 하고요. 이게 한국 브랜드로는 카나 브랜드죠. 그죠? 카나. 그리고 on-device AI로 봤을 때는 자체 개발한 SLM 기반으로 메시지 문맥을 활용해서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는 방식을 지금 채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 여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거 오픈AI와의 전략적인 협력, 오픈AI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AI 모델 기반 강화하고 카카오 생태계 내에다 AI를 자연스럽게 통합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카톡이 국내 모바일의 coverage의 95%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 여러분 아시나요? 동네 꼬마들도 카카오톡을 이용할 만큼 국내 우리 한국인들이라면은 카카오톡을 안 사용하는 사람이 전 국민의 5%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반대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전 국민들이 사용자에 도달하는 플랫폼이 바로 카카오톡인데요. 그래서 이제 오픈AI와의 협력 덕분에 AI 확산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카카오는 2030년을 목표로 해서 챗GPT 기반 월간 활성 사용자를 2100만 명까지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valuation 산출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런 근거로 해서 주당 86,000원 목표가를 제시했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요인으로 뭐를 들 수 있냐면은 이제 독립 앱 기반인 AI 등의 사용자 선호를 지속시키는 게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런 걸 계속적으로 사용자 중심에 맞추면 개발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건데, 챗GPT라든가 클라우드를 어떤 식으로 선호할 건지에 대해서 좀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좀 살펴봐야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등 기존 검색 시스템에서는 카카오보다는 네이버에서 지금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습관이 모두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AI 서비스 전환 저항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걸 좀 봤을 때 AI 기반으로 이제 메신저 기반 플랫폼으로는 AI 전환시키는데 가장 유리한 기업이 바로 우리 카카오라고 볼 수 있겠고, 카카오 리뉴얼과 AI 서비스 도입으로 해서 광고 수익 확대와 사용자 lock-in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광고 기반 매출 성장과 AI 플랫폼 기반 경쟁력 강화라는 연속적인 value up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해서 가치를 좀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오늘 JP모건에서 나온 어제 나온 보고서, 리서치 보고서 내용을 좀 요약해서 알려드렸고요. 원본 보고서 여러분 만약에 받고 싶다, 나는 원본도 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요청해 주시면 개인적으로 유료 콘텐츠이기 때문에 제가 공개된 영상에서 드릴 수는 없고 요청해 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답장으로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보고서라고 요청해 주시면 무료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여러분들께 잊어버리기 전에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3.5기를 지금 무료로 모집하고 있는데요. 회원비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지금 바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9월 달부터 3.5기 시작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제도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9월 4일, 9월 5일, 그리고 8일 어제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8시 45분에 9월 8일 급등주 첫 번째로 코닉 오토메이션 비중 30% 이하에서 매수가 이렇게 지정해서 여러분들께 급등주 첫 번째 종목으로 드렸고, 그 다음에 급등주 두 번째 종목으로 해서 오리엔탈 정공 비중 30% 이하에서 LNG 후속주 관련 매수가 지정해서 두 번째 종목 이렇게 제가 문자로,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렸고, 제가 어제 추천했던 종목 중에서 오리엔탈 정공 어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리엔탈 정공이 오리엔탈 정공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제 제가 얼마에 매수가를 드렸냐면은 9,500원 부근에서 매수가를 드렸네요. 그래서 이게 어제 캔들이고 9,500원 제가 매수가 드려서 이날 최저가가 8,660원이었고 제가 9,500원에 매수가를 드렸고 종가가 11,440원이었습니다. 자그마치 이날 급등이 30.74%가 나왔는데요. 뭐 이렇게까지 제가 오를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9,500원에서 11,440원까지 올랐으면 20% 이상의 급등이 나왔던 것으로 여러분들 수익이 나왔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날 드렸던 이제 9월 5일 날, 전날은 주말이었고 9월 5일 금요일에 드렸던 급등주 종목 두 개 중에서 코닉 오토메이션 한번 볼까요? 코닉 오토메이션이 지금 좀 차트가 이건데 금요일 날 캔들이 바로 이거죠. 이날 장중 최저가가 2,200원이었고 종가가 2,620원으로 이날 19.9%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고요. 제가 이날 매수가를 2,300원대 진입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2,300원에서 2,620원까지 우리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15% 이상, 약 15% 이상의 수익을 먹고 우리 현금화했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그 전날 하나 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9월 4일 날 목요일 날, 지난주 목요일 날 KSP 6,000원 부근에서 제가 전략을 드렸는데 KSP 차트가 이거죠. 목요일 날 캔들이 아마 이거죠. 지금 9월 4일 목요일 캔들. 이날 장중 시가가 5,400원, 저가가 5,300원, 종가가 6,600원이고 까먹었네요. 매수가 6,000원 부근으로 드렸으니까 조금 늦게 들어간 감이 있지만은 그래도 10% 이상의 수익을 먹고 현금으로 챙겼습니다. 원칙은 제가 5% 이상에서 10%까지 우리 수익률을 먹고 나오는 것을 원칙으로 지금 제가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만약에 추천드리고 나서 5% 이상 빠진다 그러면 제가 과감 없이 여러분들께 손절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손절 사인 드리고 나서 손실이 난 만큼은 또 다음 날 또 다른 종목으로 한 종목 추가해서 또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100% 제가 여러분들께 100% 수익률을 낼 수는 없어요. 그쵸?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선 제가 메꿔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매수가, 매도가 꼭 잘 따라오시면 되실 것 같고, 다른 거 필요 없고 여러분들 제 전략대로 매수를 하셨다면 매도 또한 제 전략에 꼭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의 목적은요, 여러분들 지금 갖고 계시는 시드머니 뭐 그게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투자금이 작은 거는 여러분들 창피한 게 아닙니다. 작은 금액으로 또 그만큼 수익률을 내면 되는 거니까 그 수익률을 가지고 또 투자하고 재투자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우리가 지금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제 목적은 그렇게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작은 금액이라도 조금씩 좀 분할로 이렇게 조금씩 따라오시면서 처음에는 뭐 수익으로 50만 원, 그리고 다음 달에는 100만 원, 그 다음 달에는 뭐 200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일선에서 일하시고 있는 월급 그 이외에 제2의 월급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참여하시고 급등주 문자 수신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에 월급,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자 받는 거라서 월급이라고 이렇게 문자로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하루에 딱 50명까지만 문자로 급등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더 많이 보내드리지 않느냐 하면은 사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주들은 시총이 크지 않은 엉덩이가 가벼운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보통 세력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이죠. 주가를 입맛대로 올렸다 내렸다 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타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많은 개미들이 들어가셔서 주가에 개입하시면은 세력들은 오히려 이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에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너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기도 하고요. 보고 계신 문자는 제가 50명한테 하나하나 보내는 문자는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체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발신번호 제 거 여기 있고 9월 8일 날 제가 이렇게 오리엔탈 전공 단체 문자 보내드린 거 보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제2 월급 만들기 3.5기 지금 58분에게 어저께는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야박하게 딱 50명으로 <laughs> 자를 수가 없어서 이날은 어저께는 제가 58명에게 이제 보내드렸고, 여기 정샘 이렇게 해서 제가 9월 9일 날 로그인되어 있는 화면까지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거짓말 하거나 여러분들께 뭐 그럴 이유도 없고요. 여러분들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많이 참여하시라고 확인시켜 드리는 거니까 확인하시고 참여 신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회원비라든가 뭐 문자 드리는 정보 요청비 같은 거 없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까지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 계속 후속 문자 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끝나고 나서도 또 참여 원하신다, 계속해서 제2의 월급 프로젝트 뭐 마음에 들어서 계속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신청해 주시면은 재신청 가능하시다는 거 다시 한번 안내 드리면서 계속해서 카카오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제일 중요한 카카오의 일정은 다가오는 23일과 25일 사이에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고, 그때쯤 우리 미리 기대감이 반영된 주가가 한 번 더 여기서 반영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 오늘 나온 기사인데 여러분들 아직 못 보셨을 겁니다. 카카오 스테이블 코인으로 반전 노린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많이 뜨거웠다가 지금 한풀 꺾인 시점에 와 있죠. 거기에 대한 내용 후속 기사인데요. 카카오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계기로 다시 블록체인 사업에 시동을 걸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시장이 침체되고 비주력 사업을 정리하면서 대부분의 블록체인 사업을 축소했던 것과는 대조적인데, 과거 카카오표 블록체인으로 시작했던 카이아를 활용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합니다. 가상자산업계에 따르면 카카오그룹은 태스크포스 TF를 출범하고 블록체인 전략 검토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미리 여러분들 들으셨을 것 같은데 지금 후속 기사로 업계에서는 카카오표 블록체인 클레이튼을 전신으로 해서 카이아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후속 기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는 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열기가 좀 줄어들긴 했지만은 정책적으로 지금 정부에서 관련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제 뚜렷한 윤곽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카카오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주가가 한 번 더 반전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카카오의 이제 반등은 오픈 AI와의 이제 협력, 카카오톡에 챗GPT를 얼마나 잘 탑재를 해서 이것으로 얼마만큼 이제 카카오톡에 기존 사용자들의 이제 머물러 있는 시간을 늘리게 될 건지, 왜냐하면은 이제 기존 사용자들이 카카오톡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게 바로 매출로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폭발적인 매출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고, 현재는 지금 바로 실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서 반영되어지는 게 미미하다 볼 수 있겠지만 이게 실행되어지고 대중들이 많이 사용하게 될 경우 실제로 체감을 하고 나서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어쨌든 뭐 현재 주가가 6만 원 아래 이상에서는 우리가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은 매력적인 가격이 아닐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까도 제가 기술적 분석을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은 우리 지금 막 59,000원 이하, 58,000원 지지를 좀 확인하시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방법 여러분들께 계속 제가 제 개인적인 대응 전략 드리고 있고요. 현재 구간 59,100원 이 부분은요. 차트를 이렇게 긴 시점으로 보시면 2024년도 1월과 2월에 여기 지금 제가 연두색으로 동그라미를 이렇게 두 개를 쳐놨는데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2025년도 7월에도 그쵸, 이렇게 한번 총 3번에 걸쳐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 바로 이 58,000원에서 60,000원 부근입니다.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자리에서는 매물대가 실제로 많이 쌓여있기도 하지만 우리 심리적인 저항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과거에 카카오 이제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보라색으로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이나 저항을 받았던 이 구간을 정확하게 지난 7월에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55,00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지금 59,000원 이 구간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2024년도 1월과 2월에 그리고 올해 7월에 저항을 받았던 지금 58,000원과 60,000원 이 저항이 지지선으로 작용할 확률이 매우 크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근거고요. 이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과거에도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이 연두색 저항 부분에서 지금 58,000원까지 우리가 저점 바닥을 확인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이제 58,000원에서 단기 바닥 구간 확인하고 반등이 한번 나온다면은 우리 전고점인 여기 65,000원에서 다시 한번 단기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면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4만원대인 여기 바닥 구간에서 지금 탈출 초기라고 볼 수 있겠고, 장기선인 이 61선과 120선 간의 이격이 완만한 회복 국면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요. 8월 중순 이후로 외인들이 계속 순매수 세션이 다수 들어오고 있고, 기관은 단순 순매도 우위 혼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약 29%대에 지금 육박하고 있고, 수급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으나 급락 시 방어 매수 유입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단기 거래량이 평균 대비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트리거가 여기서 가능하다라고 지금 볼 수 있겠고요. 어제 그제 이렇게 이틀 동안 연기금이 지금 물량을 빼고 있지만 이전에는 카카오 물량 계속해서 담아가고 있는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적 순매수 또한 아직은 64,000원, 65,000원 구간에서도 많은 물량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기관들은 지금 금융투자, 투신 이런 금융계에서 증권사를 중심으로 계속 덜어내고 있는데요. 저도 증권사 출신이지만 아무래도 금융계는 국내 정치적 이슈와 최대 주주의 사법 리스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과를 단기에 내어서 보여줘야 되는 기관이기 때문에 언론 이슈에 민감하게 움직여야 되고, 또 그렇다는 것은 개인들과는 다르게 저점이라고 생각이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쵸? 바로 프로그램 매수를 돌려서 무섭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내에서는 좀 이 연기금의 흐름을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더 자세한 수급 분석 그리고 공매도 대차잔고에 대해서는 제가 곧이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제가 최근 카카오 연속 거의 5일 동안 매일매일 단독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이끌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도 매일매일 제가 카카오 언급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국내 주식 중에서 삼성전자 이후로 그리고 2차전지 이후로 많이 물려 계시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카카오입니다. 그만큼 우리 관심도가 높은 종목이고 애를 먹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걱정하시는 부분 제가 좀 해소해드리고 도움드리고자 매일같이 영상 드리고 정보 및 대응 전략 제가 의견 여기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힘내서 제가 영상 제작할 수 있게 여러분들 다른 거 제가 바라지 않아요. 금전적인 거 이런 거 필요 없고요. 그냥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화면 밑에 보시면은 제목줄이 있습니다. 제목줄 밑에 구독과 좋아요 따봉 그림만 좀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 딱 2초만 정지할 테니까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통방 띄워놓은 김에 제가 최근에 이제 카카오 어떤 전략 드렸는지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검색을 좀 해보면요. 카카오 검색해보면은 이렇게 여기 클릭해서 보시면은 카카오 어제 영상 지지선으로 말씀드린 6만원 이탈 나왔지만 아직 완전한 추세가 무너진 거 아니라면서 제가 이날 9월 2일날 전략 드렸네요. 그리고 또 카카오 이때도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카카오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6만원 이탈로 단독 영상에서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6만원 부근에 다시 한번 추가 매수 기회 드린다라고 또 말씀드렸고요. 또 이때도 보시면은 제가 카카오 영상 단독 영상 올려드린 거 이렇게 제가 링크 올려드리면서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59,000 안에서 또 추가 매수 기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이때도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 제가 카카오 차트 올려드리면서 계속해서 카카오에 대한 내용 실시간 분석해드리고 또 대응 전략 드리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소통방에 이런 전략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함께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간단하게만 제가 지금 바로 설명해드리고 바로 본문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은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 링크 전달해 드릴 거고, 또 제목줄 아래에 더보기라는 글씨 있습니다. 작은 글씨 펼쳐보시면 설명란 안에 또 이 소통방에 바로 여러분들 승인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제가 걸어놨습니다. 클릭하셔서 승인 요청하시는데 여러분들 보내신 문자, 입장이라는 문자 확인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승인 완료해드리고 있습니다.